안녕하십니까. 아가토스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명열 선생입니다. 어, 현재 저는 일 학년은 담당하고 있지 않아서 거의 지금 이걸 시청하고 있는 학생들은 어, 채쌤이나 예람쌤께 이제 수업을 듣고 계실 텐데, 그래도 이제 시험 분석은 제가 하게 돼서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가 다뤄볼 내용은 전체적으로 그렇, 광휘고등학교 이번에 일 학년 중간고사 네, 등급컷이 어떻게 될 것이냐, 시험 난이도는 어느 정도가 될 것이냐, 우리 학교 시험 문제는 주로 어디에서 출제가 되었나, 그리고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기말고사 때는 어떻게 대비를 하는 것이 옳을 거냐, 요 네 가지를 가지고 이제 학생들하고 좀 얘기를 해볼 생각이고요. 첫 번째 이제 등급을 보시면 어, 일 등급은 팔십팔 점부터 팔십삼 점 좀 사이에 존재할 것 같고, 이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내외에 이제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어, 저희가 이렇게 등급컷을 예상한 이유는 사실 이번에 일 학년 학생들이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어, 선생님들은 어, 이번 시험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더 쉽게 출제가 되지 않을까, 작년 대비 올해는 좀 쉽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좀 했었어요. 그러, 그렇게 예상을 했었던 이유는 예전에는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아이들을 조금 촘촘하게 이제 등급을 나눠야 된다면, 이제 올해부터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시험을 막 등급을 나누면 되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좀 쉬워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 아, 이게 예전보다 시험 난이도가 오히려 올라갔을 수도 있겠구나, 전혀 쉬워지지 않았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을 좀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 작년과 재작년 학생들의 등급을 기준으로 어, 등급을 산정해 보니까 일 컷은 팔십팔 점부터 팔십삼 점 내외에 존재하겠구나, 이 등급은 육십오 점부터 칠십 점 사이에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예측할 수 있었고요. 그러면 광휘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 문제는 주로 어디에서 출제가 됐냐를 좀 찾아보니까 기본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 위주로 이제 많이 좀 출제가 됐어요. 교과서하고 프린트에서 이제 많이 출제가 됐고, 그리고 이제 킬러랑 준킬러 문제의 대부분이 학교 프린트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는 교과서, 조금 어려운 문제는 네, 전부 다는 아니지만 학교 프린트에서 이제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 이번에 이제 문제를 보니까 광휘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도 마찬가지인데 일 학년하고 이 학년 모두 다 네, 시험 문제를 학교 선생님들이 제작으로 이제 실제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직접 시험 문제를 만든 게 몇 문제 있는 것 같은데, 그 문제를 만들 때 하나의 개념이 아니라 두 개 이상의 개념을 섞어서 만드는 형태로 이제 많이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먼저 이 학년 걸 분석하고 이제 일 학년 걸 나중에 분석했는데 보니까 네, 일 학년도 마찬가지로 시험 문제를 만들 때 두 개 이상의 개념을 섞어서, 즉 프린트에 있는 두 개의 문제, 서로 다른 단원에 있는 두 개의 문제를 하나로 엮어서 문제를 이제 만들어서 새롭게 이제 문제를 출제를 좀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문항별로 이제 난이도하고 좀 살펴보시면 어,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난이도가 중이었고요. 중상 이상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번 같은 경우가 이제 난이도 중상인데요. 보면 이제 프린트 변형에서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됐었던 거고, 어, 저희 학원에서는 자체 교재와 광휘고 파이널에서 네, 다뤄봤었던 문제입니다. 십팔 번 같은 경우가 이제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였는데, 여기 단원은 이제 복소수하고 이차함수 이 두 개 단원에 있었던 문제들을 엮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낸 문제입니다. 그래서 프린트 변형인데 프린트에 있었던 문제 한 문제를 변형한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두 문제, 서로 다른 단원에 있는 두 문제를 하나의 문제로 합쳐서 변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기말고사 대비를 할 때 각 단원에 있는 문제들만 풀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단원에 있는 어려운 문제 두 문제가 합쳐져서 하나의 문제가 됐을 때 그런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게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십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난이도가 상이고요. 이제 이 차 방정식 문제고요. 이십 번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상이고요. 여기는 이제 교과서 변형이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교과서는 쉬운 문제 위주로 많이 출제가 됐는데 요 이십 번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네, 교과서 변형으로 출제가 됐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학교 <coughs> 교과서나 프린트에는 없지만 네, 저희 자체 교재에서는 여러 번 다뤄봤었던 문제인데 네, 이차함수 쪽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십삼 번 프린트 변형, 십사 번 프린트 변형, 십오 번 프린트 변형, 십육 번 프린트 변형, 십칠 번 프린트 변형, 십팔 번 프린트 변형, 십구 번 교과서 변형. 물론 십육 번도 이제 교과서하고 프린트에 함께 있는 문제가 이제 변형이 된 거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교과서하고 프린트에서 많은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십구 번 같은 경우하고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문제이긴 한데 이 문제들은 이제 교과서하고 프린트가 아닌 모의고사 변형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시면 사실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이 개정 과정에서 바뀌면서 이제 광휘고 일 학년 시험이 예전보다 약간은 쉬워질 거라고 생각해 봤지만 실제 뚜껑을 열어보니 난이도는 예전과 비슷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문제 출제하고 난이도를 보면 네, 쉬운 문제는 교과서, 어려운 문제는 프린트. 그리고 어, 여기에서만 문제를 출제하면 상위권 아이들의 변별력이 생기지 않으므로 변별력 있는 문제 중에 두 문제 정도는 네, 모의고사 문제를 변형해서 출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프린트에서 이제 문제를 변형을 해서 출제를 할 때도 단순히 숫자만 바꿔서 출제를 한 문제들이 있는가 반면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로 다른 단원에 있는 두 문제를 하나의 문제로 섞어서 융합형 문제를 만들어서 출제를 했었던 문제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공부하실 때 단원과 단원을 연계시키는 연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십팔 번하고 이십일 번이 각 단원에 있는 문제들을 연계해서 만들었던 문제고요. 십구 번하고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나 프린트에는 수록되어 있지 않지만, 네, 네, 조금 어려웠었던 문제들이죠. 그래서 이 문제들을 다루, 맞추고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떤 공부가 필요하냐면, 모의고사 기출문제도 열심히 풀어보셔야 되지만, 사실 광명지역 시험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어서 광명지역에 있는 기출문제를 풀어도 어, 조금 전에 봤던 십구 번과 이십일 번 난이도에 되는 문제들을 많이 풀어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음, 강남과 목동 혹은 중계동 이쪽에 있는 모의고사 뭐 학교 그쪽 학교 기출문제들을 가지고 와서 어, 학습을 해서 그 학습을 병행해 주셔야만 어려운 문제들도 많이 풀어볼 수 있으실 거고, 그래야 학교 시험장에 갔을 때 처음 보는 문제를 보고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토스 학원에서는 네, 기본적인 개념 문제와 교과서 프린트 문제도 다 학습을 시킬 거고요. 거기에 플러스 강남, 목동, 중계동에 있었던 학교 기출문제를 가지고 학생들에게 공부를 시켜서 어려운 문제들을 만날 수, 만났을 때 당황하지 않게 연습을 시킬 생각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단원들의 문제를 결합해서 융합형 문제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연습을 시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가져갈 수 있게 준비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이제 광휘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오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분석을 마쳤고요. 기말고사 끝나고 나면 다시 분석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